Eastern Lake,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They sing on a sleepless night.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
안녕하세요. 창의적인 구독자 여러분, 비디오 아티스트 강호수입니다.
Eastern Lake,
먼저 영상을 촬영할 카메라가 필요하겠죠? 무조건 가볍고 편안한 카메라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행을 가는데 그거 무거운 카메라를 갖고 간다면 즐거운 여행이 아니라 근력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광역만 충분하다면 여러분이 쓰고 계신 스마트폰으로도 얼마든지 크리에이티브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요. 참고로 저는 이백디 투를 갖고 다녀요. 왜냐면 아빠가 시켰거든요. 장난이고 작고 가볍고 강력하거든. 나같이 프로페셔널하고 창조적인 비디오 아티스트한테도 충분하죠.
Eastern Lake.
다음은 어떤 편집 프로그램을 써야 될까요? 다빈치 리졸브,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파이널 커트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저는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해요. 프리미어 프로로 컷편집을 하고 애프터 이펙트 프로는 여러가지 효과를 줄 때 사용해요. 이렇게 영상을 잘라 붙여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야겠죠? 이런 작업을 컷편집이라고 하고요. 저는 컷편집을 프리미어로 합니다. 컷편집이 끝났으면 자막이나 여러 가지 효과들을 넣어주는데 이런 작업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합니다. 이런 효과를요. 번개!
편집 프로그램은 대부분의 무료 고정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써보고 본인과 잘 맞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됩니다. 일단 시작하세요. 시작 이제 하프. 시작이 반입니다. 유후. See you soon, guys. 가자. 아빠 빠이빠이. 아빠.
Eastern Lake.
언제나 함께해 은혜 강호.